2012년 산업위생관리기사 기출문제. 전체 환기의 적용 조건 5가지를 쓰시오. 유해물질의 독성이 비교적 낮은 경우, 동일한 작업장의 오염원이 분산되어 있는 경우, 유해물질이 시간에 따라 균일하게 발생될 경우, 유해물질의 발생량이 적은 경우, 배출원이 이동성인 경우. 공기정화장치 중 여과 집진시설의 채취원리 4가지를 쓰시오. 관성 충돌, 직접 차단, 확산, 정전기력. 시료 채취 근로자 수에 대한 내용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사항을 써 넣으시오. 단위 작업 장소에서 최고 노출 근로자 2인 이상에 대하여 동시에 측정하되 단위 작업 장소의 근로자가 1인인 경우에는 그렇지 아니하며 동일 작업 근로자 수가 10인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매 5인당 1인 1개 지점 이상 추가하여 측정하여야 한다. 다만 동일 작업 근로자 수가 100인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최대 시료 채취 근로자 수를 20인으로 조정할 수 있다. 덕트의 조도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덕트의 조도는 내면의 거칠기 정도를 말하며 일반적으로 상대 조도, 절대 표면 조도 나누기 덕트 직경을 의미한다. 국소 환기장치의 설계 시에 총 압력 손실을 계산하는 이유 3가지를 쓰시오. 1. 제어 속도와 반송 속도를 얻는 데 필요한 송풍량을 확보하기 위해. 2. 환기시설 전체의 압력 손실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풍량과 풍압을 얻기 위한 송풍기 형식을 선정하기 위해. 3. 환기시설 전체에 요구되는 동력의 규모를 결정하기 위해. 다음 보기를 보고 국소 배기장치의 구성 순서를 쓰시오. 후드, 덕트, 공기정화장치, 송풍기, 배출구. 다음 보기를 보고 예비조사 실시 순서를 쓰시오. 예비조사 계획 수립, 채취 전략, 채취 전 보정, 채취 및 보정, 분석 및 처리, 평가. 근골격계 질환의 위험 요소 4가지를 쓰시오. 반복적인 동작, 부적절한 작업 자세, 무리한 힘의 사용, 날카로운 면과의 신체 접촉. 가스상 물질의 측정 중 검지관을 사용하는 경우 3가지를 쓰시오. 예비조사 목적인 경우, 검지관 방식 외에 다른 측정 방법이 없는 경우, 발생하는 가스상 물질이 단일 물질인 경우.
관리 대상 유해물질의 종류 및 특별관리물질 4가지를 쓰시오. 벤젠, 1,3-부타디엔, 사염화탄소, 포름알데히드. 이 이외에는 니켈 및 그 화합물, 안티몬 및 그 화합물, 카드뮴 및 그 화합물, 크롬 및 그 화합물, 산화에틸렌. 두 가지 이상의 유해물질 사이에 발생하는 다음 상호작용을 설명하고 작업장에서 적용 예를 쓰시오. 상가작용은 작업환경 중에 유해인자가 2종 이상 혼재하는 경우에 있어서 혼재하는 유해인자가 인체의 같은 부위에 작용함으로써 그 유해성이 가중되는 것으로 2 플러스 3이 5, 여기서 수치는 독성의 크기를 의미함. 예를 들면 일반 대다수의 화학물질이다. 2. 상승작용. 각각 단일 물질에 노출되었을 때의 독성보다 독성이 훨씬 더 커진 현상으로 2 플러스 3이 20이 되는 현상. 예를 들면 사염화탄소와 에탄올. 3. 길항작용. 두 가지 화합물이 함께 있을 때 서로의 작용을 방해하는 것으로 2 플러스 3이 1이 되는 경우. 예를 들면 페노바비탈은 딜란틴을 비활성시키는 효소를 유도함으로써 급만성의 독성이 감소한다. 1차 및 2차 표준기구 중 대표적인 예를 한 가지씩 들고 정확도를 쓰시오. 1차 표준기구는 비누 거품미터, 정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내. 2차 표준기구 로터미터, 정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5% 이내. 2012년 산업위생관리기사 기출문제 끝.